네, 저는 재생에너지가 앞으로 에너지 시장의 주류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모햇이라는 재생에너지 투자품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미래에너지의 핵심인 재생에너지를 선점을 해서 이를 통해서 안정된 부를 지속적으로 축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모햇이라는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보완을 하고 고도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저희의 비전은 에너지 자본의 분배와 소유 구조를 바꿔서 이제 최대한 많은 국민들이 참여를 시켜서 재생에너지를 이제 시장에 빠르게 많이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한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저희 회사는 에너지 공유 플랫폼을 만들고자 한 거예요, 이제. 그럼 에너지 공유 플랫폼은 뭐냐? 그러니까 여러 개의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사람들, 발전소들이죠. 사람들이 있고, 그다음에 에너지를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정도 있고 회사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조금 더 싸게 전기를 살 수 있고 조금 더 비싸게 전기를 팔 수 있는, 그러니까 당장 전기가 필요한 사람한테는 저 사람한테 전기를 주면 이 사람은 좀 대가를 더 치르겠죠. 에너지도 어떤 사람한테는 가치가 클 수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가치가 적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세계적으로는 이런 전력 시장이 자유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경쟁 업체들이 생기게 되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루어지기를 지금 바라는 바예요, 저희가. 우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에너지 회사가 됐으면 하는 게 이제 저희의 목표라고 할 수 있죠.
담당자로서는 공사 그 시공 품질과 공정 관리, 그리고 그 이후에 관리 부분을 소홀히 하지 않고 쭉 이어나가야 된다는 것을 저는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햇은 재생에너지 투자와 생산 영역에 집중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생산된 전기를 우리 집, 내가 다니는 회사, 우리 차에 공급하는 시장을 확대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전기를 지역이 소비하고 우리가 낸 전기요금이 지역 경제로 돌아가는 순환경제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죠. 우리나라가 미래 석유인 재생에너지의 부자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